오늘은 성주읍 땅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보신 바와 같이 길은 포장이 되어 있진 않지만 차량이 진입 가능하고요. 이 앞에 땅은 아니고 철조망 쳐놓은 부분, 그리고 안쪽, 그리고 이 앞에 묵혀둔 땅 전체입니다. 한적하고 조용한 곳으로 전망도 나오고요. 계획 딸리지만 지적도상 맹지라서 건축은 가능하지 않고 농지원부 아니면 텃밭 용도로 쓰실 수 있습니다. 총 평수는 팔백십육 평이고요. 가격은 평당 십이만 원입니다. 햇빛은 잘 들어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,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